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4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그랬습니다. 사사가 죽은 뒤에 이스라엘이 더욱더 타락하는 것은 사사시대의 일반적인 사회 현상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고도 다시 타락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부패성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얼마나 보편적인 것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랬습니다. 하솔은 납달리 지파 지경에 속하는 북부 가나안의 성읍 가운데 하나로 홀레호수 남서쪽 6.4km 지점에 위치한 당시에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요새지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이곳에 도읍을 정한 야빈은 지식 있는 자, 총명한 자라는 그런 이름의 의미처럼 가나안 땅의 최고 지도자요 권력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야빈 왕은 군대 장관 시스라와 함께 철병거 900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20년 동안이나 심히 학대했다고 말씀합니다. 20년 동안 이루 말할 수 없이 고통당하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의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여선지 드보라의 사사로서의 기능은 단순한 군사적인 리더보다는 더 근본적인 측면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재판을 담당을 했는데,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장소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신령한 직임을 감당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선지자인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을 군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사사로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바락에게 전해졌는데 하나님께서 시스라의 군대를 바락에게 넘겨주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그랬습니다. 바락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물인 이 드보라가 같이 가지 않으면 전쟁터로 나아가지 않겠다라고 한 것은 일면 신앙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부족한 결과였다라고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결과적으로 시스라를 죽이는 사람은 바락이 아니라 여인의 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결국 믿음의 부족 때문에 바락은 적장에 목을 치는 이 전쟁터의 영웅이 될 수 있고 영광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빼앗기고 여인에게 그 영광이 넘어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성경은 꾸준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 성취에 봉사하는 도구일 따름이라는 것을 오늘 사사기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알고 잘 분별하고 온전히 헌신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데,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죄로 인해서 부패하고 타락할 수 있는 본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을 반복하는 가운데서도 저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또 그들이 부르짖을 때마다 사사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살아가는 저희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꾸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타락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도록 저희들 심령을 강건하게 도와주셔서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온전히 순종하고 헌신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필요로 하실 때 헌신하지 못해서 바락처럼 영광을 빼앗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주신 사명을 나에게 주신 사명으로 알고 온전히 헌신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셔서 예비하신 영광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